안녕하세요, 물병자리 여러분. <laughs> 저 나희예요. 자, 오늘 밤에는 좀 날씨가 추워서 얼른 지금 제가 잘까 말까 하다가 그래도 물병자리 여러분의 어떤 에너지 기운을 전해드릴까 하고, 춥지만 찬바람이 살살 들어오거든요. <laughs> 춥지만 한번 리딩을 해볼게요. 여러분도 어디 계신지 모르겠지만 이 시간에 내일을 위해서 주무시는 분도 계실 테고, 아니면 지금 저처럼 유튜브를 찍고 계시거나 <laughs> 아니면 유튜브를 보고 계시거나 재미난 어떤 일을 하고 계시겠죠? 편안한 밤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자, 물병자리 여러분, 첫 번째 카드는 Sacred Space, 편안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방금 그랬잖아요. Sacred Space 하면은 신성한 장소라는 뜻인데, 신성한 장소, 여러분의 소울, 여러분의 그 영혼, 여러분의 소울, 여러분의 몸, 피지컬, 몸과 마음이 모두 편안한 그런 장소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편안한 장소가 지금 여러분 지금 <laughs> 계신 이불 속 아래일 수도 있고, 여러분이 살고 있는 그 방, 그 집일 수도 있고, 어쩌면 그런 물리적 공간이 아니라 마음의 심리적 공간을 의미하는 걸 수도 있어요. 여러분은 지금 과연 편안한 장소에 계신가요? 그렇지 않으시다면 편안한 장소를 한번 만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잠자리가 불편하면 그 다음날 자고 나도 별로 개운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인테리어를 집안, 만약에 저 같은 경우는 침대가 작년에 이 창가에 있어서 맨날 감기가 걸렸었어요. 그래서 침대를 이번 저쪽으로 밀고 바꿨죠. 그랬더니 훨씬 잠을 잘 자고 좋았어요. 여러분도 혹시 어떤 스트레스를 받거나 문제가 있다면 어떤 공간을 배치를 바꾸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어떤 환경을, 물리적 환경을 바꿈으로 인해서 마음도 감정 상태도 바뀌기도 하니까요. Sacred Space. 오케이. 두 번째 카드는 moonology deck 한번 리딩 해볼게요. 자, Aquarius 여러분의 어떤 카드가 나올까요? Your dreams need a practical plan. Your dreams need a practical plan. 여러분이 지금 가지고 계신 어떤 꿈, 야망, 꿈. <clears throat> 꿈은 꿈꾸는 것까진 좋아요. 꿈이 없는 사람보다 꿈을 꾼다는 것 자체는 정말 훌륭하고 멋진 일이죠. 그런데 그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죠? 꿈을 꾸는 자가 행복하고 성공할 수 있지만 꿈을 꾸는 자 중에서 실행을 하는 사람과 실행하지 않는 사람에 따라 그 결과는 확연하게 틀리죠. 실행을 하는 분과 실행을 하지 않고 꿈만 꾸는 분들의 차이가 있다면 어떤 계획을 어떻게 얼마만큼 자세하게 구체적으로 세우느냐 안 세우느냐에 따라 달라져 있죠. 그거에 따라 다 달라지는 것 같아요. 결과물은. 그거 똑같이 꿈이 있어. 나는 예를 들어서 돈을 버는 게 꿈이에요. 응? 그럼 그 돈을 벌기 위해서 먼저 꿈을 꿨죠. 그 다음에 그 돈을 벌기 위한 구체적 스텝 1부터 스텝 10, 스텝 1부터 스텝 100 이렇게 자세한 스텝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여기서부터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구체적 방안, 구체적 계획이 생기니까. 지금 Angel Universe 카드에서, 그러니까 angel과 우주의 모든 에너지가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의 꿈을 실행시키기 위한 구체적인 실현 가능한 플랜, 계획이 필요로 하다는 거예요. 지금 현재 여러분이 어떤 꿈을 꾸시는 것만으로는, 꿈만 가지고는 그 꿈을 이루기에는 어쩌면 조금 힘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좀 더 구체적인 어떤 계획을 차근차근 세워보시는 건 어떨까 싶어요. 자, 그러면 우리 angelanswer 카드에서 어떤 말이 어떤 카드가 나오는지 shuffling <laughs> 하려고 했는데 다 쏟아져 버렸네. 자, 그럼 왜 그러죠? 아, 지금 날씨가 추워서 제가 이쪽 손이 <laughs> 근육이 아직 <clears throat> 깊은 밤이라 몸이 졸린가 봐요, 저도. 자, Aquarius. 자, 어떤 카드가 나올까요? Unlikely. Unlikely. 어떤 여러분이 생각하고 있는 것이 지금 unlikely는 약간 그러진 않을 것 같은 어떤 것이든 이루어질 것 같진 않은 이런 약간 애매한 단어가 나왔어요. 응? 만약에 생각하고 있는 문제가 부정적인 질문을 한다면, 예를 들어서 내가 성공할 수 있을까? Unlikely. 성공하지 못할 거야. 성공하지 못할 수도 있어. 라는 대답이 될 수도 있지만 반대로 여러분 이렇게 물어볼 수 있죠. 난 항상 이렇게만 살아야 되나? 난 항상 이런 식으로 맨날 무시만 당하고, 예를 들어서 난 맨날 무시만 당하고 내 뜻도 한번 못 펼쳐보고 이제 끝나나? 라고 물어본다면 하늘에서 angel이 unlikely 라고 대답할 수 있어요. 즉 부정적으로 아, 내 인생은 맨날 이게 다야? 그럼 아니야 라고 해석을 할 수도 있는 거야. 그렇지 않아요 라고.
Unlikely. 여러분이 어떤 식으로 접근하든 여기서 angel은 해석하기 나름이에요. 이 카드가 조금 애매해. 그래서 제가 한 번 더 다른 카드를 뽑아볼게요. Aquarius. 물병자리. 지금 뭔가 지금 여러분이 꿈틀꿈틀 뭔가 꿈을 향해 가고 있어요. 지금 꿈이 막 지금 여기 샘솟고 있어. 야망이. 이 어려운 상황에서 여러분은 항상 꿈꾸는 이상적인 물병자리 여러분이잖아요. 그쵸? 꿈을 항상 안 꾼 적이 없어. 지금까지 열심히 달려오셨어요. 자, If you believe, 나 지금 소름 끼쳤어. If you believe, 여러분이 believe, 믿기만 한다면 <clears throat> 여러분이 믿는 대로 다 이루어진다는 뜻. 여러분이 신념을 갖고 난 자기 확신이라고 하죠. 난 할 수 있어. 아, 내가 못할 게 뭐야? 난 할 수 있어. 그런 자기 확신, 신념만 가득하신다면 못할 거 없어. If you believe. 날 수도 있어요. 아, 물론 <laughs> 안전장치를. If you believe. 그런 신념이 있는 사람과 없는 사람은 크게 달라요. 그 자신감이 와. 한겨울에 속옷 한 장만 입고도 추위를 버틸 수 있는 그런 속옷 한 장? 좀 표현이 그렇지만 제 말은 생각하기 나름인 것 같아요. 이 어려운 상황에 여러분 지금까지 너무 잘해오셨어요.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둘 다 모두 다 우리는 서로 응원해주고 그 힘을 힘을 주어야 해요. 여러분도 진짜 주변에 친구들이나 사랑하는 가족이나 사랑하는 연인이나 있다면 얼마나 힘들게 서로 살고 있는지 다 알잖아요. 이 상황에. 한 번쯤 따뜻한 메시지, 너 정말 잘하고 있어. 이렇게 메시지, 응원의 메시지 보내는 건 어떨까 싶어요. 자, 물병자리 여러분. Self-reliance, don't be afraid to fly solo. Self-reliance, don't be afraid to solo. Don't be afraid to fly solo 나왔네. <clears throat> Self-reliance, 자기를 믿으라는 거. 자기를 믿어. 나 자신을 스스로 믿고 나한테 의존해. 다른 사람한테 너무 의존하지 말고. 나를 믿으면 다 해결되는 거야. 나의 능력을 믿고, 응? Fly solo. 단독으로 혼자 fly solo가 뭐죠? 솔로. 혼자 행동을 하는 거에 너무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야. 어떤 문제를 해결하든 인간관계든 공부 학업이든 직장에서의 어떤 프로젝트든 건강 문제든 다이어트든 특히 우리 대한민국 사람들, 저도 그렇고 혼자 뭔가 하면 뭔가 아닌 것 같은 느낌이 오죠. 내가 혼자 이렇게 하는데 주변 사람은 딴 거 하고 있어. 예를 들어서, 응? 이거 내가 하는 거 맞나? 내가 제대로 하고 있는 거 맞나? 군중심리에 파묻혀서 가끔 그럴 때 있잖아요. 여러분의 신념이 가끔 흔들릴 때는 그거예요. 내가 이쪽 길로 가는데 다른 사람들은 99명은 다 일로 가고 있어. 나 혼자만 일로 가고 있어.
근데 여러분이 생각하는 그쪽 길이 사실 맞는 거거든요. 다른 사람의 의견에 잠깐 귀를 기울이는 건 좋지만, 피드백, 응? 의견을 귀 기울이는 건 좋지만 이 사람들이 말에 휘말려서 가다가 아 그래 네 말이 맞아 라고 굳이 돌아서 가실 필요는 없는 거예요. 여러분이 생각한 대로 그대로 나아가시면 되는 거죠. 여러분의 자기 확신만 확신이 있다면, 자기 확신이 가득하다면 말이에요. Aquarius 여러분, 그것만 명심하시면 이 어려운 상황에 어떤 인생의 도전 과제가 와도 충분히 해결하실 수 있다고 믿어요, 저는. 그리고 choices, 선택 카드가 나왔습니다. Choices. Make the best choices. 최선의, 최상의 선택을 하시라고. 지금 Angel Universe에서, 하늘에서 계시가 내렸네. 여러분 지금 어떤 걸 선택해야 될 지금 길목에 놓여 있는 것 같아요. 물병자리 여러분, 그쵸? 이쪽 길로 가야 되나? A로 가야 돼, B로 가야 돼, C로 가야 돼, Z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돼 모르겠어. 지금까지 잘 달려왔어. 근데 나한테 또 다른 갈림길들이 막 앞에 놓여 있는 거야. 어떻게 해야 돼? 선택을 해야지. 그쵸 여러분? 선택을 할 때 아주 잘 신중히 하지 않으면 나중에 다시 갔다 돌아와야 돼. 좀 시간이 다시 걸릴 수 있어요. 그쵸? 여러분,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주변 상황, 사람들 말을 잠깐 꺼놓으셔도 <laughs> 좋아요. 핸드폰을 꺼놓으셔도. 조용히 자기 전에 조용히. 그쵸? 지금 이 시간에 생각해보세요. 내가 정말 진정으로 원하는 게 무엇인지. 남녀 관계든 내가 이 관계가 지금 이 사랑하는 사람 관계가 과연 내가 내 뜻대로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인지, 이 인생의 과업이 정말 내가 원하는 것인지, 프로젝트가, 숙제가. 밤에 생각하기 딱 좋잖아요. 가끔 핸드폰을 유튜브를 너무 막 재밌는 거 보다 보면 잠이 확 들어버려요. 근데 난 너무 안타까워. 밤에 이렇게 조용한 시간에 자기의 내면의 시계, 내면의 속에, 내면 속에 뭐죠? 나만의 이야기를 잘 귀 기울여야 될 시간인데 가끔 우리는 유튜브의 알고리즘에 이거 누르고 저거 누르다가 시간이 확 훌쩍 가버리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 제 생각에 가끔은 유튜브를 꺼놓으셔도 좋아요. 마지막으로 Aquarius Knight of Ariel 카드가 나왔어요. Knight of Ariel, 이거 뭔가? There is so much to accomplish. 실행해야 될 게, 이루어내야 될 게 아주 많대요. Make a very detailed plan. 아까 또 계획이 나왔네. 아주 상세한 자세한 계획을 세워라. Being watched over by someone kind. 주변의 여러 친절한 사람들에 의해서 응원을, 도움을 받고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은 지금 여러분이 가고 있는 길에 대한 자기 확신을 절대 저버리지 마세요. 어떻게 보면 하늘이 돕고 있다 이런 말이죠. 응? 당신의 여러분의 수호천사가 돕고 있으니까 보세요. 지금 수호천사 여기 밑에, 아유 예쁘다. 수호천사가 응? 뭔가 도와주고 있어. 여러분이 이 말을 탄 이 분이라면 수호천사가 항상 옆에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수호천사가 해주는 일이 따로 있고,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구체적인 계획을 차근차근 세워서 여러분의 꿈에 한 발짝 한 발짝 더 가까이 다가가시기만 하면 돼요. 그 신념을 절대 버리지 마시고요. 자, 그럼 Aquarius 여러분, 혹시 여러분이 싱글이시라면 <coughs> 사랑, 연애운 이런 게 관심 있으시잖아요. 물론 아닌 분도 계시지만 혹시 사랑, 연애운이 let your friends help you. 친구들의 도움을 받아라 이런 카드가 먼저 나왔는데, 혹시 친구들이 소개팅을 시켜준 친구를 통해서 친구도 여자친구나 남자친구 사귈 수도 있죠. 아니면 요새 코로나라서 좀 파티를 하기 좀 그렇지만 안전하게만 모임을 갖는다면 저는 반대는 아니지만 약간 요즘엔 좀 걱정이 되긴 해. 어쨌든 친구들의 도움을 받아라 이 카드가 나왔고, 두 번째 카드는 chemistry 카드 나왔습니다. Chemistry 카드, 화학 아니죠. <laughs> 여기서는 불꽃 튀는 사랑, 끌림, 이끌림, 신체적인 끌림, attraction, 매력 카드? 어떻게 보면 그런 거죠. 여러분 지금 누군가와 사랑을 나누고 계시다면 그 불꽃 튀는 사랑이 점점 더 활활, 와 좋겠다. 추운 겨울 따뜻하게 보내시겠네요. Aquarius. 마지막으로 하나 더 뽑는다면 This could be the one 나왔어요. 이게 맞을지도 몰라. 이게 바로 내 사람일 수도 있어. 이런 카드가 나왔네. 뭐, you have already met the romantic partner you seek. 이미 만났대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분들이 중에 한 명이 있어요. 여러분 soulmate는. 여러분이 진정 이제 카톡 딱 보시고 오, 이분이야? <laughs> 여러분은 이미 만났어요. 아마 여러분이 알고 있는 친구분 그 범주 내에서 여러분을 좋아하고 있는 분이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돌려볼까요? <laughs> Zodiac sign. 자, 누굴까? Aquarius 사랑하는 그분은. 자, 이렇게 나왔어요. 이거 잘 보이시나요? 나 맨날 헷갈려. 이게 누구죠? 응? Virgo, Virgo, Virgo. Virgo. Virgo가 누구야? 처녀자리일 수 있어. 처녀자리일 수 있고 또 한 번. 황소자리 나왔네? 황소자리일 수도 있어요. 여러분을 좋아하시는 그 soulmate가 아직 모를 수도 있어요. 어쨌든 soulmate가 황소자리 혹은 처녀자리일 수도 있다는 거. 자, 즐거우셨나요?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랍니다. 물병자리 여러분. 안녕. 감사합니다.